잘라준다고는 들었는데 이게 뭐 실제로 눈으로 보지 않는데 도대체 어떻게 잘리느냐, 이게 진짜 궁금하잖아요.
그러니까요. 너무너무 궁금해요.
우리가 이제 Cas 단백질과 스캔 역할을 하는 가이드 RNA가 이제 합체를 하게 돼요. 그러면 얘가 DNA 30억 개의 길이를 막 돌아다니면서 진짜 이 서열이 있는지 없는지를 찾아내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막 따라다니다가 딱 내가 원하는 서열을 만나면은 멈춰 서가지고 얘를 열심히 이제 잘라요. 그 모습을 이제 우리 연구자들이 궁금해했고 실제로 현미경으로 저것들을 관찰한 영상이 되겠습니다. 저게 이제 Cas 단백질 덩어리고요. 저게 지금 꼬물꼬물하면서 자르려고 노력하는 모습이에요.
아, 이미 스캔을 다 한 거네요?
네.
오.
저 이제 긴 서열이 저렇게 길다랗게 줄처럼 있는 게 DNA고요. 저게 이제 붙어 있는 게 Cas 유전자 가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 잘린 다음에 봉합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거는 유전자 가위가 하는 게 아니라 세포가 자기의 프로세스, repair process를 돌리면서 고쳐주던지 아니면 조금 망가져도 빨리 붙이던지 이런 과정들을 거쳐서 이제 복구를 하게 됩니다. 우리는 저 가위를 가지고 잘라주는 역할을 하는 거고 그 뒤에는 세포의 이제 과정을 통해서 우리가 유전자 교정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유전자 가위 기술들은 이러한 이제 높은 효율을 가지고 연구자들, 전 세계 연구자들을 열광시켰어요. 그래서 약 지금 2012년에 처음 밝혀졌었는데요.
네.
약 10년 동안 굉장한 기술 발전을 이뤘고요. 그래서 많은 연구자들이 그동안 다양한 유전자 가위 도구들을 개발을 했어요. 그래서 뭐 RNA를 고칠 수도 있고 DNA를 고칠 수도 있고 아니면 실제로 너무 작은 DNA들을 눈으로 볼 수 있도록 imaging할 수도 있고 이런 도구들을 다양하게 개발을 했고요. 우리들은 지금은 이제 다양한 도구들 가운데서 내가 필요한 도구를 선택해서 사용할 수 있는 시대가 됐습니다. 이제 우리는 예전에 이제 DNA를 읽을 수 있는 시대에서 이제는 우리가 바꿀 수 있는, 쓸 수 있는 시대가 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은 이제 제가 UST에서 연구를 했던 유전자 가위 기술이고요. 이제 Cas9하고 이제 또 다른 기술인데요. 저희 기술 같은 경우는 작은 유전자 가위 기술로, 초소형 유전자 가위 기술로 불리고 있고, 약 이제 Cas9에 비해 3분의 1 정도의 사이즈로 되게 굉장히 작은 사이즈를 특징으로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UST 다니면서 이런 기술들을 연구를 통해 가지고 이제 개발을 했고, 지금은 이제 회사에서 이 기술을 가지고 유전자 치료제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가위가 작아지는 게 어떤 이점이 있는 거예요?
가위가 작아진다는 얘기는 그러니까 유전자 가위는 생각보다 조금 큰 사이즈를 가지고 있어요. 근데 큰 사이즈를 가지고 있으면서 높은 효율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큰 제한성은 많이 없지만 이제 유전자 치료제를 하려면은 실제로 세포 안에 전달을 해야 되는 이슈가 하나가 더 있잖아요.
그랬을 때 이 큰 사이즈는 잘 못 전달을 해요.
아, 그래요?
너무 무거우니까.
음.
그래서 이제 좀 더 가벼운 유전자 가위이고 효율이 좋은 유전자 가위가 있으면 좋겠다는 니즈들이 계속 전 세계에 있어 왔어요.
음.
그래서 많은 연구자들이 이제 유전자 가위 기술을 조금 더 작게 하면 어떨까 이런 연구들을 했고, 저희도 그 중에 하나였고, 그래서 이런 기술들을 가지고 이제 치료제 개발하는데 많이 장점이 있는 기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음.
네, 그래서 이제 뭐 이런 작은 유전자 가위들을 활용해서 자르는 거, 아니면 고치는 거, 아니면 뭐 단백질을 많이 발현하게 해주는 거, 이런 다양한 기능들을 이제 현재 개발하고 있는 상황이 있습니다. 그럼 유전자 가위 기술은 도대체 어디에 써야 되느냐라고 이제 궁금해 하실 텐데요. 지금까지는 이제 기초과학에 제일 많이 썼어요.
음.
왜냐하면은 기술의 성숙기에 가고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실제로 우리가 실생활에서 실용화할 수 있는 것들은 아직은 일렀었는데, 아직은 일렀고 이제 실험대에서 우리가 주로 썼지만, 지금은 이제 기술이 많이 성숙했기 때문에 치료제나 아니면 유용 동식물, 우리가 실제로 접할 수 있는 산업적인 측면으로도 많이 연구가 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대표적으로 이제 유전자 치료에 이제 활용하고 있는데요. 유전자 치료 시대라고 이제 불리게 되죠. 올해 아니죠. 한 달 전 이제 엑사셀이라는 최초의 유전자 가위 기술을 이용한 치료제가 상용 시판 승인이 됐어요.
어, 그래요?
저 이 기사 봤어요.
음. 음.
영국에서.
그쵸. 유전자 치료제는 이제 약 한 26% 이상의 연평균 성장률을 가지고 있는데요.
와우.
지금까지는 실제로 판매되고 있는 유전자 치료제가 없었기 때문에 이렇게 성장률이 높음에도 불구하고 뭐 용역적인 부분 아니면은 뭐 그 아예 유전자 가위 자체를 파는 그런 산업에 있었는데, 만약에 치료제가 이제 상용화가 되기 시작한다면은 더 큰 폭으로 유전자 치료제 시장이 넓어질 수가 있습니다.
음. 음. 그러겠네요. 네. 네.
그래서 유전자 치료제는 이제 크게 두 개로 분류를 할 수가 있어요. 하나는 이제 in vivo 치료제, 하나는 ex vivo 치료제라고 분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음.
앞에서 이제 최초의 승인이 난 유전자 가위 기술 치료제는 ex vivo 치료제예요. Ex vivo 치료제가 뭐냐면은 교정하려고 하는 세포를 몸 밖에 빼서 교정을 하고 다시 넣어주는 거고, in vivo 치료제는 세포를 우리가 직접 찾아서 가가지고 고쳐주는 기술로 구분할 수가 있고요.
음.
그리고 ex vivo는 이제 끄집어내야 되니까 밖에 빼내서 고치기 때문에 우리는 전달할 수 있는 다양한 방법들을 시도할 수가 있는데, 체내에 전달을 하려면은 우리가 전달체가 필요해요.
그 전달체 같은 경우는 크게 바이러스 전달체를 쓰거나 아니면 바이러스가 아닌 전달체를 쓰게 됩니다. 왜 바이러스 전달체를 써야 되느냐? 자기가 가지고 있는 DNA를 세포에 주입하는 기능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를 차용해가지고 우리의 유전자 가위를 바이러스를 태워가지고 전달을 하는 거고, 바이러스 기반이 아닌 것들은 그 우리의 DNA, 유전자 가위의 유전자를 코딩하고 있는 DNA를 둘러싸서 세포 안에 전달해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대표적인 ex vivo 유전자 치료제가 이제 혈구세포 치료제예요. 왜냐하면 이제 혈구세포 같은 경우는 밖으로 빼내기가 쉽고 다시 넣어주기도 쉽기 때문에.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최초의 이제 유전자 가위 기술 치료제인 이제 지난달 허가받았던 치료제가 바로 이 겸상적혈구 빈혈증 치료제입니다. 그래서 이런 겸상적혈구 빈혈증은 원래 이제 도넛 모양의 적혈구가 저렇게 낫형으로 바뀌게 돼서 산소 운반을 잘 못하게 돼서 생기는 질환이고요. 실제로 DNA 서열을 들여다보면은 하나의 유전자 서열이 바뀌어가지고 이제 발생하는 질환이에요. 이런 것들을 유전자 가위를 가지고 고쳐준 다음에 다시 넣어주면은 다시 동그란 도넛 모양의 적혈구를 만들게 됩니다. 그런 방식으로 치료를 하게 되고, 그 대표적인 이제 in vivo 유전자 치료제는 크게 이제 바이러스 기반 치료제 그리고 non 바이러스 기반 치료제로 나눠질 수가 있는데요. Non 바이러스 기반 치료제는 이제 전달할 수 있는 장기가 아직까지는 제한적이기 때문에 간에 잘 전달을 하는 기능이 있거든요. 그래서 간 질환 치료제에는 non 바이러스 기반 전달체를 사용해서 이제 치료를 하게 되고, 바이러스 같은 경우는 간 외에도 다양한 장기에 보낼 수 있는 기능이 있어요. 왜냐, 감염시킬 수 있는 바이러스들을 잘 선택해서 쓰면 되니까요. 그래서 안과 치료제, 근육 치료제, 뇌질환 치료제 이런 것들을 개발하고 있습니다.